고딩 때였나? 아침에 우유 마시고 학교 가는 버스에 올랐는데 출근 대란에 차가 꽉 막힌 대교 한복판에 버스가 옴짝달싹 못하고 한 시간 넘게 붙잡혀 있는데 배에서 꾸룩꾸룩 신호가 왔었지. 에? 수분이 많이 함유된 <laughs> 길어도 삼십 분은 못 버틸 거란 경험을 바탕한 데이터를 산출했을 때 내게는 버스에 내려 다리 한복판에서 배수쇼를 할 것인가, 버스 안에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것인가 두 가지 선택밖에 없었어. 와, 둘 다 최악인데? 그래서 나는 태어나 처음으로 신에게 빌었지. 이 위기를 벗어날 힘을 내게 주시고 대교를 건너 편의점 화장실까지 도달할 기회를 내게 주신다면 평생 당신을 믿고 따르다, 따르며 살겠나이다. 정말 간절하게 빌고 또 빌었어. 지금 난 무신론자야. 어, 어, 어. <laughs> 어떡해. 신이 애를 버렸어. 분명 신은 견딜 수 있는 만큼의 고통만 준다면서 개뿔이 애를 버렸잖아. 지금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줬잖아요. 신앙심이 부족했네. 아닌 것 같은데.